SNS 마케팅의 숨은 법칙 그 두 번째. 고객의 성향에 맞춰 페이스북이나 블로그 등 SNS 종류를 달리한다.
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벤트를 많이 해야지만 사람들이 와서 좋아요도 눌러주고 또 페이지에 가입을 합니다. 그래서 페이스북 마케팅은 조금 규모가 큰 기업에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블로그 마케팅은 기업이든 일반인이든 소상공인이든 농업인이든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블로그는 이제 꾸준하게 컨텐츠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 것들이 필요합니다.
실제로 카카오스토리를 통해서 마케팅을 펼치고 있는 한 미용실을 찾아가 봤습니다. 머리 시술 도중 갑자기 사진 촬영에 들어간 손님들.
음.
머리가 다 완성되기도 전에 사진 촬영이 한창인데요. 대체 어떤 속사정이 있는 걸까요?
지금 여기서 헤어케어를 찍어서 카카오스토리에 올리면 무료로 주신다고 하셔서 지금 저희가 이벤트 응모하고 있는 거예요.
어.
다른 데 없는 마케팅이라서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요. 친구들한테도 추천해주고 싶어요.
손님은 무료 케어를 받아서 좋고 미용실은 자연스레 홍보가 돼서 좋고 일석이조입니다.
정말 일석이조네요.
요즘에 미용실에마다 블로그나 뭐 인터넷 광고, 전화 광고 같은 게 다 중복되는 광고들이 너무 많아서 뭐 찾다가 요즘에 카카오 스토리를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.
그러게요.
그래서 저희 사장님이 알아오셔서 한번 해봤는데 반응이 되게 좋아요. 범위도 넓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고 또 소개로 인해서.